그러면 선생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한번 볼게, 그냥.
네.
일단 박스를 딱 봤더니 compounding the difficulty라고 되어 있잖아.
네.
compound란 단어가 정말 어려운 단어인데 밑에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네.
그 악화시키다.
음, 이게 compound란 단어가 이렇게 합성하다 이런 뜻이거든.
네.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는데 그 어려움을 더 나쁘게 만든다라는 얘기겠지.
네. 네.
그런데 그 어려움을 더 악화시키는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박스 바로 앞문장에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이 박스에 있는 문장을 보자마자 바로 그런 생각이 들어야 돼.
네.
Now more than ever 이건 건너뛰고 도대체 뭐가 문제를 악화시키느냐? 뒤에 무슨 인간공학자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데 제껴버리고 중요한 거는 information overload에다 형광펜. 이게 그 유명한 요즘 현대사회에서 많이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정보 과부하잖아. 그리고 나서 그 정보 과부하에 대한 설명을 관계부사 where절이 설명해 주고 있는데 갑자기 리더라는 개념이 튀어나와.
네. 네.
리더가 overrun 된다, 인풋에 의해. 갑자기 리더가 왜 튀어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정보가 막 인풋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압도당한다는 얘기야. 그죠?
네.
자, 근데 어, 그것은 오직 distract하고 confuse할 따름입니다. 그녀의 사고를. 갑자기 그녀가 왜 나왔어? 아, 여기 대명사 그 리더를 받는 그녀겠구나. 아, 이게 지금 문제를 악화시킨다라고 했으니까 안 좋은 단어가 나와줘야겠죠. distract란 단어가 산만하게 하다, confuse란 단어가 혼란시키다. 그러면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게 리더가 나와가지고 좀 당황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정보 과부하가 문제다 뭐 이런 내용이고
네.
정보 과부하가 새롭게 나와 있는 그런 새로운 문제거리라는 얘기겠죠.
네.
그래서 자, 보시면은 그냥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 Clarity is often a difficult thing for a leader to obtain. Clarity라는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
좋은 거지. Clarity, 명확함. 사태가 명확하게 보여야 돼. 이것은 리더가 성취하기에 어려운 것입니다.
네.
아, 이 글은 단순하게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쓴 글이 아니라 지도자, 리더 입장에서 쓴 글이구나. 자, 그 다음 문장. Concerns of the present tend to seem larger than potentially greater concerns that lie farther away. 여기서 the present에다가 형광펜.
그 다음에 그 바로 다음 줄에 that lie farther away에다 형광펜. 이 두 개 단어가 반대말인 거 보이겠어? Present이 현재 아니에요, 현재.
아니요?
Present이 현재니까 현재는 지금 나랑 가까이 있는 거고 멀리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건 약간 미래 같은 거일 거 아니야.
네.
뭐 한 백 년 뒤라든지 십 년 뒤라든지. 그 다음에 concern이란 단어는 걱정, 우려 이런 뜻이겠죠. 관심사.
네.
현재의 걱정거리가.
네.
그러니까 리더 같은 경우는 이, 사, 이 우리나라를 아니면은 뭐 이 사회를 갖다가 이렇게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현재의 문제가 더 커 보이는 경향이 있다. 무엇보다 십 년 뒤, 백 년 뒤의 더 큰 문제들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명확하지, 명확하게 알면 내가 상관없겠는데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네.
Some decisions. 일단 주어 표시. By their nature. 가로 묶어야겠죠? 그러면은 나오는 단어가 뭐야? Present 아니야.
네.
Present란 단어가 명사야, 동사야?
동사요.
동사. 그 다음에 뒤에 목적어로 great complexity. 몇몇 결정들은 by their nature는 내가 해석 안 할게. 큰 복잡함을 제공합니다.
네.
큰 복잡함을 제공한다는 얘기는 좋은 말이야, 나쁜 말이야?
나쁜
나쁜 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글 전체 분위기가 아까 그 박스에서도 나왔지만 어려움에 해당하는 거겠지.
네.
그 리더가 마주한 어려움. Whose many variables. 이 whose는 관계대명사 소유격이니까 complexity를 집어넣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 복잡성의 많은 변수들이 must come together.
네.
함께 모여서 a certain way, 어떤 식으로 for the leader to succeed. 그, 아, 다시. 지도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함께 come together 해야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변수가 여러 개가 있어. 복잡함을 이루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리더가 이제 이 문제를 잘 타개해 나가려면 이게 딱딱딱 잘 들어맞아야 된다는 얘기야. 어쨌거나 이것은 되게 복잡하다는 얘기겠죠.
네.
자, 근데 갑자기 이 번 다음 문장에 alternatively라는 부사가 나왔어. Alternatively라는 부사의 뜻이 뭐야?
그게 아니면
음, 거기 그냥 어, 그치.
혹은
or 같은 거야, or. 그러니까 왜 우리 either A or B 하잖아.
or
A거나 B거나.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지. On the one hand, 한편으로는, on the other hand, 다른 한편으로는 약간 그런 녀석이야.
네.
근데 보세요.
아,
The leader's information might be only fragmentary. 지도자의 정보가, 갑자기 정보 얘기가 왜 나와? 정보가 오직 파편적일 수도 있습니다. fragmentary가 뭐지?
단편적인.
어, fragment가 파편이니까. 그러니까 fragmentary는 단편적인. 잠깐만. 내가 지금 이게 문장 삽입 문제인데 벌써 답이 나와버렸네. 물론 나는 이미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이 번이라고 하는 거겠지만 지금 주어진 문장은 정보가 너무 많다는 얘기고 지도자한테 막, 막 뭐 이렇게 학생이 와서 뭐 부탁하기도 하고 주은이가 와서 부탁하기도 하고 선생님들끼리 회의도 하고 누가 전화도 하고 굉장히 정보가 많다는 얘기였는데 그- 여기는 갑자기 지금 정보가 되게 파편적이다.
네.
뜨문뜨문 온다는 얘기잖아.
네.
그러면 답이 이 번일 수밖에 없고 alternatively가 왜 왔는지도 알겠고 그 다음에 아까 박스에 나와 있었던 첫 번째 줄의 어려움이 아까 내가 얘기했었던 그 복잡함에 해당하는 거겠죠. 그 복잡한 문, 어려움을 더 악화시키는 건 이런 겁니다 하면서 정보가 너무 많은 경우, 그 다음에 정보가 자기가 이용할 수 있는 정보가 너무 적은 경우.
아,
정보가 너무 적다 보면 어떻게 해야 돼? 거기 관계대명사 which부터 한번 읽어볼게. 이것이 cause her to fill in the gaps. 정보가 뜨문뜨문 있으니까 리더는 어떻게 해야 돼? 그 정보를 지가 막 메워 넣어야겠죠. 뭘로 메워 넣어?
네.
assumption으로. 이 assumption이라는 건 사실이 아니라 어떤 가정, 전제, 생각 이런 걸 거 아니야.
네.
끝났어. 답은 이제 답은 이제 이 번이고요. 이제 이제 삼 번 다음부터는 이제 답이 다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라는 걸 확인하는 과정만 남은 거야. 삼 번 오른쪽에 보니까 and가 있네.
네.
일단 and 네모칸 쳐봐. The merit of a leader's most important decisions. 바로 앞문장에서 그 파편적인 얘기 했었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얘기하고 있어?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결정들의 메리트가, 뭐 장점이, 결정을 내렸단 말이야. 이것의 장점이 not clear cut. 명확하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아, 이 지금 우리가 읽었던 문장의 and가 또 하나의 지금 지도자가 처한 어떤 그 어려움에 대한 나열이, 나열이기 때문에 and를 썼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사 번 앞뒤가 너무나 자연스럽지. 지금 분명히 내가 평상시에 부정문, not clear cut 이런 거 나온 다음에 연결사 instead가 굉장히 친하다고 얘기했었죠.
네. 네.
뭐가 아니다? 그 대신에. 그러면은 지금 명확하지 않다. 그 대신에라는 얘기는 이제 어떤 내용 나오겠어? 불명확하다, 애매모호하다, 뭐 이런 게 나올 거란 말이야. 보세요.
네.
지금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결정들을 또 받고 있는 게 those decisions야. 그 결정들은 무엇을 포함한다? 어, 프로세스, 과정을 포함하는데 assigning weights to competing interests. 자, 한 번만 따라해봐. assign A to B. 아, 어, A를 B에 부여하다.
Assign A to B.
서로 경쟁하는 이해관계들의 무게를 갖다가 부여하는 과정이래.
B.
너가 만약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야.
네.
너한테 막 부탁해 오는 사람, 뭐한테 막 하소연하는 사람이 막 이쪽 저쪽 많아. 경상도에도 하나 띄워줘야 되고 충청도에도 하나 띄워줘야 되고 전라도에도 뭐 띄워줘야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네가 그 무게를 막 재야 돼. 아, 이번에는 전라도 쪽을 더 많이 해주자. 이번에는 부산 쪽을 많이 해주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determining, 결정을 내려야 돼. 어떤 criterion, 기준에 근거해서 which one predominates, 어떤 무게가 어떤 무게가 더 우세한지.
우세한지.
그러니까 이- 아까 내가 얘기했죠. 부산 이번에는 부산에 더 많이 줘야 될지 강원도를 더 챙겨줘야 될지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금 이, 지금 읽었던 이 문장이 clear cut하지 않다라는 얘기에 대한 부연 설명인 거죠.
음,
그리고 나서 이게 clear cut하지 않다 보니 그 결과가 바로 무엇이다? One of judgment다. Judgment라는 거는 거기다 적어봐. 주관이라고 적어봐. 객관적인 게 아니야. 주관적인 거야. 주관적인 어떤 판단이 들어가는 결과이다. 다시 말하면 shades of gray. 너 그 왜 그 shades of gray라는 게 왜 검정색에서 하얀색 사이에 여러 가지 막 음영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 무게를 어떤 경우는 검정색을 많이 주면 되게 진한 회색이 나오고 하얀색을 많이 네가 더 더 덧붙이면은 약간 흐릿한 회색이 나오지. 요 shades of gray라는 게 이런 음영들을 얘기하는 거야.
네.
음영. 그러니까 사실 명확하지 않다는 얘기야, 지금. Clear cut하지 않다. 요게 지금 shades of gray로 연결되는 거야. 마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베토벤은 몇 점, 브람스는 몇 점 이게 아니라 베토벤은 빨간색, 브람스는 뭐 파란색 이게 아니라 베토벤이 브람스보다 더 좋은 작곡가죠. 이- 이렇게 되게 주관적인 판단.
딱 명확한 사실이 아니라 그렇게 말하는 거와 유사하게 이런 주관적인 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삼, 사, 오와 관련해서 주어진 박스에 나와 있는 문장이 들어갈 여지는 전혀 없는 거죠. 박스에 있는 문장이 이 번에 들어갔을 때 앞과 뒤가 다 이게 마- 매치가 되는 거고.
네. 어,
이해됐죠? 좀 이해 안 되는 대목.